하은이에게 전화가 왔어요. 제주 여행 왔는데 내일 제주도에 하루 종일 비가 온다고. 비가 와도 꼭 가야 할 장소 베스트 10군데를 알려줬어요. 그리고 비가 오면 더욱 멋진 베스트 장소 10군데를 추천해줬어요. 제주 올레 코스 완주자는 어떤 장소를 추천해 주었을까요? 완전 맛있는 맛집과 멋진 카페, 코스별로 맛있는 먹거리도 알려줬는데요. 하은이에게 전화로 알려준 내용을 영상으로 다시 급하게 편집했어요. 제가 직접 촬영한 영상인데요. 다시 봐도 완전 멋지네요. 제주도에 골프 치러 왔다가 비 오면 무조건 올레길을 가는데요. 본 영상에 특별한 꿀팁 정보가 많이 포함되어 있어요. 가장 중요한 정보는 끝까지 보셔야 모두 알 수 있고요. 저는 제주 올레 26개 코스 완주자인데요. 이번 영상을 시작으로 제주 올레 완주 노하우와 꿀팁, 그리고 제주 올레와 관련된 영상을 계속 제작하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편집 효과 거의 없이 급하게 제작하고요. 질문이나 다른 의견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본 영상에 달린 댓글에 모두 답변 드리겠습니다. 중간에 멈추면 본 영상을 다시 찾기 어렵거든요. 일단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다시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아시죠? 제주 올레 1번 중간 스탬프 찍는 곳 모과 휴게소입니다. 앞쪽에 넓은 바다가 있어요. 제주 올레 1번 종료 스탬프 찍는 곳 광치기 해변입니다. 올레 2번 시작 스탬프도 같이 있고요. 광치기 해변 옆에 스타벅스가 있는데요. 제주 올레 1-1 코스는 우도인데요. 제주도에 가면 꼭 가야 할 베스트 1번 최고 멋진 장소예요. 우도는 제주도의 섬이고요. 배를 타고 들어갑니다. 가까운 거리라 금방 도달하고요. 배편은 30분 간격으로 있어요. 우도에 도착하면 전기차를 렌트하시면 되고요. 우도에서는 파도를 하루 종일 볼 수 있는데요. 맛있는 먹거리로는 우도 선착장에서 우도 땅콩은 꼭 사야 하고요. 우도에서 뿔소라에 소주 한 잔 꼭 하시고요. 우도에서 파는 뿔소라는 우도 자연산으로 정말 맛있어요. 제주 해녀분이 직접 잡아서 파시는 것 같아요. 우도의 호해석벽이라고 있는데요. 산과 바다가 어우러진 안 보면 후회한다고 하는데 명칭은 호해석벽이 맞고요. 제주 올레 2번 종료 스탬프 찍는 곳 온평포구입니다. 해녀와 돌고래 동상이 있고요. 이곳 풍경도 정말 멋진데요. 바로 옆에 바닷가까지 길이 있어요. 바닷가까지 걸어가서 바닷물을 손으로 만져보세요. 파도 소리 정말 좋아요. 제주 올레 3번 코스는 대부분 해안가 도로입니다. 제주 올레 3번 중간 스탬프 찍는 곳 신산리 마을 카페입니다. 카페에서 차 한잔 하면서 바다 풍경 감상하시고요. 중간에 편의점이 있는데 오징어 한 마리 구워주시는데 5,000원이네요. 정말 맛있습니다. 제주 올레 3번에서 조금 더 가면 신풍신천 바다 목장이 있는데요. 결혼식 웨딩 촬영지로 유명한 곳입니다. 신혼부부들 많이 왔는데요. 목장과 바다가 한데 어우러져 있습니다. 이곳은 꼭 와보도록 하세요.
제주 올레 4번 코스도 대부분 해안가 도로인데요. 중간에 차로 바닷가까지 갈 수 있는 도로가 있어요. 길이 좁지만 끝까지 가면 차를 돌려서 나올 수 있습니다. 제주 올레 5번 종료 스탬프 찍는 곳 쇠소깍 다리 지나면 유원지가 있어요. 요즘은 오토바이 라이더도 많은데요. 바다 풍경 보시고 점심 한 끼 하시죠. 이곳에서 돔구이 먹었는데 맛있습니다. 제주 올레 6번 중간길에 앞바당이라는 식당 앞에 특이한 장소가 있어요. 검푸른 바다입니다. 다른 곳에서 보기 어려운 검푸른 색상입니다. 제주 올레 6번 중간 길 옆에 소정방 폭포가 있는데요. 올레길에 곧바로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도 검색해서 별도로 와야 하고요. 이곳은 제주도 폭포 중에서 크기는 작지만 정말 멋진 곳이에요. 한번 보고 가다가 가던 길을 멈추고 다시 또 와서 한 번 더 간 곳으로 꼭 메모를 하셨다가 올레 6번 길 갈 때는 꼭 들려야 합니다. 제주 올레 6번 중간 스탬프 찍는 곳 소라의 성에서 걸어가도 됩니다. 제주 올레 7-1번 중간 스탬프 찍는 곳 고근산 정상입니다. 올레 길은 바다만 있는 것이 아니고 산도 몇 개 있는데요. 고근산은 높지 않은 산이며 정상에서 바라본 모습은 정말 멋집니다. 제주도 한 바퀴를 모두 바라보는 장관을 볼 수 있어요. 약간 땀을 흘리며 올라가야 하며 등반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고요. 고근산에서 서귀포 시내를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제주 올레 8번 중간 스탬프 찍는 곳 주상절리 관광안내소입니다. 제주도 중문이 대표적 관광지인데요. 제주도 중문 근처에 있어요. 산책로 풍경도 멋지고요. 산책로에서 본 주상절리대 포토존 인근에는 사람들이 북적이는 관광지입니다. 제주 올레 9번 종료 스탬프 찍는 곳 화순금모래 해수욕장입니다. 올레 10번 시작 스탬프도 같이 있고요. 해수욕장 옆에 군함도 있네요. 제주 올레 10번 가는 길에 산방산이 보입니다. 앞으로 읽어도 산방산, 거꾸로 읽어도 산방산입니다. 산방산 중턱에 휴게소가 있고요. 용머리 해안 진입로가 있어요. 용머리 해안 관람은 9시부터 15시까지 제한되기 때문에 오후 늦게 가시면 안 되고요. 주변 경관이 정말 멋진데요. 올레길은 아니고 그냥 관광지예요. 제주 올레 10번 중간 스탬프 찍는 곳 서달오름 화장실 근처입니다. 서설오름 4.3 희생자 추모비와 평화를 기원하는 대형 조형물이 있어요. 제주 올레 10-1번은 가파도입니다. 올레길에 있는 3개의 섬 중에 하나이고요. 오후 2시 전에는 출발해야 왕복이 가능하고요. 오후 2시 이후에 들어가면 돌아오는 배편이 없어요. 가파도와 마라도 둘 다 매표를 하고 있어요. 가파도의 두 번째 도전입니다. 오늘은 배를 타야 할 텐데요. 가파도는 올레 섬 중에서 가장 작은 섬이에요. 가파도까지는 10분 소요됩니다.
가파도는 제주에서 가장 평평한 섬이고요. 산도 없고 높은 건물도 없어요. 모든 것이 한눈에 들어온다고 해야겠지요. 가파도 선착장에 내리면 각종 음식점 안내문이 있는데요. 여기 있는 음식점이 이 섬의 모든 음식점일 것 같은 정말 작은 섬이에요. 가파도에 오몽가몽 쉬멍이라는 카페가 있는데요. 실제 제주도만일까요? 30분이면 섬 반대편에 도착하기 때문에 한 바퀴 돌면서 구석구석 다녀봅니다. 가파도 중간에 있는 전망대 높이는 2.5m예요. 가장 낮은 전망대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어요. 이곳은 보리밭길인데요. 지금은 보리밭이 없는 계절입니다. 가파도는 정말 멋진 곳입니다. 날씨가 흐려져서 파도가 높아지는데요. 풍경은 정말 멋집니다. 제주 올레 11번 중간 스탬프 찍는 곳 모슬봉 정상입니다. 높은 산은 아니지만 탁 트인 전경이 정말 멋집니다. 산과 바다를 한꺼번에 볼 수 있는 몇 안 되는 경관입니다. 제주 올레 11번 종료 스탬프 찍는 곳 무른 외갓집입니다. 올레 12번 시작 스탬프도 같이 있고요. 영농조합 법인에서 운영 중인 카페가 있는데요. 자연 친화적인 메뉴가 많이 있고요. 건강 주스도 있어요. 우도 생땅콩은 있는데 우도 볶은 땅콩은 없어서 우도 땅콩은 우도에서 구입해야 함을 다시 한번 알게 되었습니다. 제주 올레 12번 중간 스탬프 찍는 곳 상경도해입니다. 제주 올레 12번 종료 스탬프 찍는 곳 용수포구입니다. 올레 13번 시작 스탬프도 같이 있고요. 석양이 가장 아름다운 곳이라는 용수포구인데요. 마침 석양이 질 때 도착했어요. 석양이 질 때 파도가 들어오는 것처럼 파도가 넘실대는 모습이 아주 장관입니다. 실제로 보면 지금 영상보다 몇 배는 더 멋집니다. 제주 환상 자전거길 팻말 옆에 정자가 하나 있는데요. 이곳에서 용수포구를 구경하는 게 제일 멋진 풍경입니다. 이곳은 석양이 질 때 꼭 가보길 바랍니다. 정말 멋진 곳입니다. 제주 올레 13번 중간 스탬프 찍는 곳 낙천 의자공원입니다. 다양한 의자가 있는데요. 아담한 풍경이 멋집니다. 카페도 하나 있고요. 제주 올레 14번 중간 스탬프 찍는 곳 월령 선인장 자생지 입구입니다. 비가 올 때 꼭 와야 합니다. 비가 오더라도 꼭 와야 한다고 해야 하나요? 비가 오면 해안가 파도가 높아져서 정말 멋집니다. 제주 올레 14-1번 중간 스탬프 찍는 곳 문도지오름 최고입니다. 조용한 산책길이 힐링하기 좋은 곳이에요. 제주 올레 14-1번 종료 스탬프 찍는 곳 오설록 녹차밭입니다. 녹차밭 풍경이 정말 멋집니다. 지금은 녹차밭에 비가 조금 내리고 있는데요. 녹차를 주는 곳은 없네요. 제주 올레 15번 중간 스탬프 찍는 곳 금성천 정자입니다. 남당수라는 용천수가 흐르는 곳으로 갯물과 바닷물이 만나는 특이한 장소입니다. 제주 올레 15번 종료 스탬프 찍는 곳 고래포구입니다. 올레 16번 시작 스탬프도 같이 있고요. 고래포구에 새우 조형물이 있네요. 고래가 없어서 새우로 유인하는 것일까요? 방파제로 걸어가면 파도가 휘몰아칩니다. 금방이라도 바다에 빠질 것 같습니다.
제주 올레 18번 중간 스탬프 찍는 곳 삼양해수욕장입니다. 제주 올레 18-1번은 추자도인데요. 하루에 1번 있는 배편인데 파도가 높으면 운행을 안 해요. 지난번 추자도 방문을 못해 제주 올레 완주가 안 되어서 비행기 타고 다시 왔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추자도 날씨를 확인하며 추자도에 갑니다. 빠른 배로 가도 1시간 넘게 소요되는데요. 멀미약 필수입니다. 배가 많이 흔들립니다. 드디어 추자도에 도착했습니다. 추자도에서는 참굴비가 유명합니다. 굴비 요리 맛보세요. 추정 60병이라는 술집 이름 보고 빵 터졌습니다. 추자도와 어울리는 상호이네요. 추자도 풍경은 멋진데요. 추자도에 순환 버스도 있지만 걸어서 충분히 왕복이 가능합니다. 오전 9시 30분 배를 타고 들어가면 오후 4시에 배가 출발해서 시간이 많이 남습니다. 그 전에 돌아가는 배편이 없어서 5시간 30분 정도 추자도에 머물러야 합니다. 추자도에 한번 가면 하루 종일 추자도에 있어야 합니다. 추자도에는 굴비 조형물이 많이 있습니다. 굴비 하나로 지역 경제를 해결하는 듯합니다. 바다와 산길이 어우러져 있는 길이 있는데요. 이런 길은 추자도가 유일한 것 같습니다. 산을 걸으며 바다를 걷는 것 같은 풍경, 추자도 참굴비 조형물에서 시작되는 길인데요. 추자도 오시면 꼭 이 길을 걸어보세요. 낭만이 있습니다. 바닷소리를 들으며 산을 걷는 길, 제가 볼 때 우리나라에서 유일한 곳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바다가 보이는 산은 있지만 바다 파도 소리를 들으며 산행을 하는 유일한 힐링 코스, 이곳을 강추합니다. 추자도 중간에 돈대산 산림휴양 산책로가 있는데요. 완전 힐링 코스입니다. 섬 속의 섬, 다시 그 안에 산과 바다, 정말 멋진 풍경과 추억입니다. 제주 올레 18-1번 중간 스탬프 찍는 곳, 묵리 슈퍼가 멀리 보입니다. 묵리 슈퍼에서 올레 스탬프만 찍고 가시는 분도 있는데요. 묵리 슈퍼에서 파는 갯바닥 라면을 꼭 드셔야 해요. 제주 최고 맛있는 라면입니다. 라면에 온갖 해산물이 들어가 있고요. 밑반찬은 당일 공수된 해산물이 추가로 제공되기도 하는데 이것은 항상 있는 게 아니지만 막걸리 한 잔과 곁들이면 정말 맛있습니다. 주인 아주머니 마음씨가 워낙 좋고 매일 항구에서 여러가지 해산물을 가져오신다고 합니다. 문어와 딱새우, 소라, 전복, 해초에 각종 해산물이 들어갑니다. 철마다 메뉴가 다르지만 정말 맛있습니다. 라면 가격 1만원이 정말 아깝지 않습니다. 나올 때 라면과 막걸리 값에 추가로 좀 더 드리고 왔습니다. 묵리 슈퍼 지나면 묵리 낱말고개라는 곳이 있는데요. 아무도 없어서 어떻게 하는지 설명해주는 사람이 없지만 시간이 많기 때문에 한참을 해봅니다. 낱말을 맞춰보는 곳입니다.
글자가 없으면 다른 곳에서 떼어다가 붙여도 되고요. 사랑의 추자도를 만들어 봤습니다. 의외로 재미있어요. 추자초등학교 뒤쪽으로 멋진 곳이 또 있어요. 바다와 산이 어우러진 절묘한 풍경입니다. 제주 올레 19번은 조천읍 조천만세동산에서 시작돼요. 제주 올레 19번 시작점에서 가다 보면 조천읍의 관고지라는 곳이 있고요. 해남 땅끝 마을과 83km 떨어진 가장 가까운 곳이라고 합니다. 파도가 거센 곳이며 전망대가 있어서 풍경이 정말 멋지게 볼 수 있고요. 문개 항아리라는 음식점에서 문어라면 문어파전 등을 먹을 수 있는데요. 한라봉 아이스크림 3,000원 이것을 먹었는데 맛있습니다. 제주 올레 19번 중간에 있는 함덕 해수욕장입니다. 바닷가 바로 앞에 카페가 있고요. 인근에 소노벨 제주 리조트가 있어요. 양쪽으로 바다를 볼 수 있는 다리도 있고요. 다리 건너 포토존이 있어요. 가끔씩 바닷물이 몰아치니 주의하시고요. 제주 올레 20번 중간 스탬프 찍는 곳 석다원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김대중 대통령 방문한 맛집이 있는데요. 해물손 칼국수 드셨다고 합니다. 맛집 앞에 주차 공간도 넓은 곳이 있는데요. 이곳에서 보는 풍경이 정말 멋집니다. 분위기가 아주 평온한 곳입니다. 이곳이 제주 올레의 마지막 코스입니다. 비가 오더라도 근처에 있는 올레 코스 꼭 가보시고요. 제주 올레 패스포드의 26개 코스 도장을 다 찍으면 제주 올레 완주자 사진 찍는 곳이 있는데요. 제주 올레 명예의 전당의 사진이 올라갑니다. 완주자는 홈페이지에서 검색도 가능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제주 올레 완주 소요시간과 올레 도장 찍는 곳 위치 등 꿀팁 정보로 다시 뵙겠습니다. 제주 여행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댓글 남겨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에 보면은 현재 영상 자막을 모두 공개한 블로그 주소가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야 추가 정보를 얻을 수 있는데요. 구독 안 하신 분은 지금 하시면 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